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제 기어가 이렇게 있는데 이 기어를 여기에다가 조립을 해야 됩니다. 여기에다가 조립을 하려면은 이 축을 이제 여기 기어가 세 개 들어가는데 이 축을 여기에서 우에서 좌로 쳐가지고 이렇게 조립을 해야 되죠. 근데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. 이 기계 자체적인 그 조립 요령을 알아야 돼요. 이 기계의 조립 요령. 일반적으로 이 하단을 조립을 하면은 이 하단은 건드리지 않고 그 바로 윗단에 그 기어 축을 바로 조립을 하면은 어, 조립이 되는데 이거는 그렇지가 않습니다. 이 기어 자체는 음, 하단을 조립을 하고 나서 이 하단의 축을 이쪽으로 좌에서 우로 밀쳐 가지고 축을 약간 뽑아줘야 돼요. 뽑아주는, 뽑아줘야 되는 이유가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이 베어링 때문에. 베어링이 있습니다. 베어링이. 베어링이 만약에 없다면은 어, 그냥 지-, 기어를 그냥 집어넣어도 되는데 이 베어링이 이렇게 걸립니다. 이렇게. 이렇게 걸려요. 이렇게. 이 밑단의 기어가 베어링보다 큽니다. 그래서 이거를 이 기어 자체가 여기에 있고 딱 붙어 있는 상태에서 이대로 그냥 쳐버리면은 뭐 들어가지도 않아요. 들어갈 수도 없고, 이거를 이 그 하우스에다가 하우징에다가 이렇게 넣어야 됩니다. 넣어야 되는데 들어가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좀 뽑아내고 이렇게 집어 넣어야 돼요. 그러면 이제 이게 잘 들어가죠? 집어 넣는 게 이게 핵심입니다. 이게 요령, 그 분해 요령도 지금 이렇게 이거를 요령을 없어 가지고 이렇게 했고, 그 다음에 이제, 이제 간격인데 여기 보면은 또 키가 있습니다. 키가 키가 있는데 그 키가 여기 축이 이 베어링을 통과 후에 여기까지 나온 다음에 키를 조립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밀쳐 가지고 이게 집어 넣어야 되는 타입으로 돼 있는데, 그게 또 그래서 이 기어를 저기 끝까지 아예 더 쳐가지고 밀쳐내야지 정상적인 조립이 되게끔 구조적으로 돼 있어요. 그래서 이게 아, 굉장히 조립이 이게 복잡합니다. 복잡해. 이게 쉬운, 어, 조립이 아닙니다. 이게.